안녕하세요. 양스텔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우체국에서 휴면예금 국고귀속 안내라는 제목으로 공지를 했는데요. 우체국에 예금을 맡기고 10년 이상 거래가 없으면 우체국 예금 보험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예금 지급 청구권이 소멸되기 때문에 국고에 귀속된다고 합니다. 지급기한이 6월 3일까지라서 혹시라도 소멸되기 전에 한 번씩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런 휴면예금을 비롯해서 세금, 연금, 통신요금, 4대 보험까지 여러가지 미환급금과 과오납금을 조회하고 환급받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이미 2017년에 17조 원 찾아가세요라는 제목으로 미사용 은행 계좌 정리 캠페인을 통해서 1억 2천만 개의 미사용 은행 계좌하고 17조 4천억 원의 잠자는 돈을 정리하는 캠페인을 했었고, 작년 1월부터는 카드 포인트를 현금화할 수 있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잊고 있었던 예금을 비롯해서 자칫 사라질 수도 있었던 카드 포인트까지 작은 금액부터 예상치 못한 큰 금액까지 찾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저도 작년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 잊고 있었던 예금도 찾고 카드 포인트도 현금화 했는데요. 그런데 이런 예금이나 보험을 다시 봐야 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바로 우체국에서 공지한 것처럼 우체국뿐만 아니라 은행의 예금 적금이나 발행된 자기압수표, 보험계약 중에서 소멸시효 만료 이후에 찾아가지 않은 해지환급금, 만기보험금, 계약자 배당금 등을 휴면예금, 휴면보험금이라고 하는데요. 소멸시효가 종류에 따라 기간이 각각 다릅니다. 정기예금은 만기일 이후 5년간 거래 기록이 없을 때, 자유입출금식 예금은 마지막 거래일로부터 10년이 지나면 휴면예금으로 분류되고요. 보험금의 경우에는 보험 만기나 해지부터 3년이 지나면 휴면 상태로 분류됩니다. 이렇게 휴면 상태로 된 금액이 2021년 기준으로 예금은 약 2조 700억 원, 휴면보험금은 12조 3,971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휴면예금 상태가 되면 서민금융법에 따라 2003년 이후 발생된 휴면예금이나 보험금을 서민금융진흥원에서 가져가서 신용등급이 낮거나 소득이 낮아서 대출이 어려운 저소득층의 복지사업으로 쓰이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금도 더 내면 돌려주는 국세환급금이 있는데요. 이 국세환급금도 소멸시효가 5년이라서 환급 신청을 하지 않으면 국고로 들어갑니다. 저도 작년에 영상 제작하면서 85,000원 정도를 환급받을 수 있었는데요. 찾아가지 않은 국세환급금이 1,434억 원이라고 합니다. 국세환급금은 중간예납, 원천징수 등으로 납부한 세액이 납부해야 할 세액보다 많은 경우나 납세자의 환급신고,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신청 등에 의해 발생하는데요. 4대 보험에 가입된 직장인분들은 급여 외 수입이 발생한 경우가 주로 해당되고, 프리랜서나 아르바이트, 파트타임 계약직, 택배 배달기사님들, 주부님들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연금도 안 찾아간 금액이 7천억 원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연금저축 가입자는 적립기간을 충족하고 만 55세가 지나면 금융사의 연금 수령을 별도로 신청해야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연금 개시일이 됐는데도 연금 수령 신청을 하지 않거나 회사 사정이 나빠져서 근로자가 퇴직연금을 청구하지 못한 사례도 있는데요. 이 또한 오랜 기간 동안 직장 생활을 하셨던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휴대폰 요금이나 유선방송 요금 등의 방송통신 미환급액도 있는데요. 자동이체와 직접 납부가 겹치는 경우도 있고 해지할 때 발생된 과오납금을 이용자 정보 변경 등으로 돌려주지 못해서 방송통신 사업자가 보관하고 있는 금액을 말합니다. 이 외에 건강보험료는 여러 가지 이유로 환급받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렸던 본인 부담액 상한제를 비롯해서 본인 부담금 환급금, 보험료 환급금, 기타 징수금 환급금, 보험료 체납 사전급여 제한해제 공단부담금 환급, 약품비 본인 일부 부담 차액 지원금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이나 고용산재보험도 마찬가지로 과오납금 환급 제도가 있고 복권 당첨금도 소멸시효가 1년인데요. 한 해 안 찾아가는 복권 당첨금도 2020년에만 500억 원이 넘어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고 이 중에 로또 1등 당첨금 48억 원은 끝까지 주인이 나타나지 않아서 결국 국고에 귀속됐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우체국 공지를 보겠습니다. 우체국 예금에서 10년 이상 거래가 없는 휴면 예금이 국고에 귀속된다고 안내하고 있고요. 지급기한은 6월 3일로 그 전에 통장과 인감, 신분증을 지참해서 우체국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대리인 수령 시에는 통장, 인감, 위임장 및 인감증명서, 대리인의 실명 확인 증표를 지참하시고 우체국에 방문하시면 지급이 가능하지만 대리인 지급의 경우 비밀번호를 알아야 지급 가능하다고 하네요. 6월 3일까지 찾아가지 않은 100만원 이하의 휴면 예금은 다른 우체국 예금 계좌가 있다면 그 우체국 계좌로 이체할 예정입니다. 다른 휴면 계좌 정보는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에서 내 계좌 한눈에 해서 전 은행 계좌를 한눈에 조회할 수 있고 이체하거나 해지할 수 있고요. 이외에 오늘 설명드린 대부분 내용은 정부24에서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정부24에 들어가셔서 카카오톡을 비롯한 간편인증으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서비스 메뉴에서 신청 확인 공유, 나의 생활정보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죠. 지금은 3건의 생활정보를 확인하라고 나오지만 여기에서 더 확실한 안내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지금 3가지 나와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아래 67종의 생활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생활정보 동의정보를 확인하세요 옆에 확인하기를 누르고 한 번 더 간편인증을 한 다음에 회원정보 수정 페이지에서 생활정보 서비스 이용 동의에 필요한 항목별로 모두 체크를 하고 수정을 해야 모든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3건이었지만 11건으로 늘어났는데요. 국민연금 예상액부터 현금영수증 사용 내역, 병원 진료 내역, 착한 운전 마일리지 조회, 국가자격증까지 다양한 정보를 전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체국 휴면예금을 비롯한 미환급금, 과오납금에 관한 내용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누구나 한 번쯤은 꼭 확인해 보셔야 하고 저도 1년 전에 확인해 봤지만 다시 확인해 보니까 카드포인트도 몇만 원 더 생겼고 프리랜서 분들이나 병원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세금, 건강보험료 환급금이 종종 발생하니까 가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